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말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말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내 아들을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예수는 아들인가요? 아버지인가요? 하나님이 두 분인가요? 아니면 성경 기록대로 한 분 하나님인가요? 아니면 기록대로 성령님까지 세 분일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문자적으로만 보고 배웠기 때문에 진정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두가 말씀을 근거로 구절을 제시하려고 하지만 누구는 같은 구절로 이런 답을, 또 다른 누구는 같은 구절로 저런 답을 말합니다. 말씀을 문자로만 대조한다면 둘 다 틀리지 않다는 오류가 생깁니다. 요한계시록의 이 구절은 알파요 오메가이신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이자 아들이란 말이죠. 또 다음 구절을 볼까요? 이 말은 예수님이 아버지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성부 하나님은 할아버지가 되는 걸까요? 성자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아버지가 계시니 말이죠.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문자적으로 보면 아리송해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고 모순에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목회자들도 하나님의 신비이고 비밀이다 라는 정도의 말로 넘어가곤 하죠. 또한 삼위일체 신학자도 하나님은 하나됨을 이루지만 각자 위격이 있는 세 분으로 존재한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저는 확신 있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으로 오신 이유는 인간의 본이 되기 위함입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 되신 것이지 처음부터 인간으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다. 셋째, 하나님이 예수 안에, 예수가 하나님 안에 계신다는 의미를 명확하게 알지 못한 이유에서 모든 이해는 틀어졌다. 넷째, 예수는 본래 성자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며 그 이름의 뜻과 의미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그 이름 자체가 중요한 것이라 생각하면 다시 이해는 틀어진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이름 예수에 관해 연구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